츄씨, 최근에 요리한 적이 언제예요?
네! 한 삼 년 전인 것 같아요.
오. 오. 아, 오늘 김치찌개 맛있겠네요. 예.
저 근데 어떻게 만들어도 맛은 있어요. 항상 그랬어요. 늘.
늘?
네.
삼 년 전에?
어. <laughs> 원래 이렇게 묵은지처럼 묵은 실력. 예.
묵은 실력.
삼 년 만에 먹는 김치찌개다.
제가 한 곳에서 좀 준비 좀 해놓을까요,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요? 아, 일단 상황 보시죠.
김치를 이제 넣겠습니다.
아, 그렇게 바로? 물도 있어요.
네.
그 우리 아홉 명이 먹을 냄비치고는 되게.
아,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아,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아, 아, 그냥 냅둬야 돼요.
냅둬야 돼요.
좋다, 좋다고요. 아, 되게 좋다고요.
어, 우리의 바이블은 냅둬요.
이렇게 넣고 설탕을 넣어가면서 어떻게 볶아?
오, 근데 고추가 벌써 매운데요?
그죠? 이거 청양고추인가 봐요.
우와!
쓸 수 있어요.
고추가 벌써 매운데요?
그죠? 이거 청양고추인가 봐요.
우와!
쓸 수 있어요.
지금 뭐 넣은 거야?
<laughs> 맞아.
지금
뭐 넣은 거예요?
맞아. 설탕. 설탕 맞아요.
어.
돼지고기 안 넣어?
아직 아직이요. 어? 여기 돼지고기가 넣으라는 말이 없었는데?
어? 야, 너 말, 말 못해요.
왜요? 왜? 무슨 일이에요?
냅둬요 그냥.
아니, 돼지고기 넣어요.
잠시만.
무슨 일이에요? 근데 그럼 참치도 넣고 그 햄도 넣고 돼지고기도 넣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일단 잘라 놓을게요.
좋아요.
야, 나 저거 수 돼지 김 궁금하긴 하다.
오, 돼지고기를 한번 때리고 좋아요. 말 잘 들어라.
네.
<laughs> 어, 지금 근데 그거 같아요. 정육점 아저씨.
어, 세근이요?
오, 너무 좋은데요? 좀 더 얇게 썰어도 될 것 같아요. 일, 이 등분 해서.
아, 좀 일, 이 등분 짧, 얇게 썰어드릴까요?
네.
제가 스킬이 좀 부족하긴 한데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아니요, 완전 완벽하고 있어. 완벽해요.
김치찌개에 양파가 어떻게 들어가죠? 일머리가 있네. 미리미리 재료 같은 걸 다 자르고 있어.
오, 너무 좋은데요? 물, 햄이랑 고추. 어, 대파가 필요했어요. 대파.
대파요?
대파가 없는데요?
없어도 돼요. 없으면 돼요. 괜찮아요.
아니, 왜 없어도 되는 거예요?
뭐 빼면 되죠, 뭐.
오케이. 아, 오늘 추김치찌개니까 뭐.
네, 김치찌개. 잠시만요. 스-, 잠깐만, 내가 어디까지 읽었지?
우리 습도 넣지 말까, 그럼?
나 스팸 넣는 거 좋아.
그래?
스팸을 넣고 대파를 빼자. 미치겠다, 지금.
아니, 우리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네, 이게 넣어도 되나?
그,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야, 미나 너 멋있다.
넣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오, 좋아요.
너무
퍼펙트.
어, 우리 참치도 안 넣었다.
참치요?
돼지고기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네, 다 넣어도 돼요?
넣어봐. 어, 맛있는 냄새 나는데?
음, 그니까 괜찮은데? 일단 이렇게 해놓고 그러니까.
기다려보자.
저 셰프님, 저 셰프님, 저희 뭐 할 일이 없습니까?
네.
아니, 없어요?
아직 없. 아 근데 마늘 마늘을 잘라야 되긴 해요.
아, 마늘을 자를까요? 아, 그러면 셰프님 하실 건가 어떻게?
네. 저희가 할까요?
어떨까요?
부탁할게요.
알겠어요. 저희가 그럼.
예? 부탁한다고요?
네.
아, 아무것도 안 하시는 거예요? 일단 먼저 칼질 한번 보여주시죠.
아, 네네. 아, 이거를 이것도 쓸 수 있구나.
어, 쓸 수 있어요.
뭐 줄까?
편마늘로 잘게.
네. 감사합니다. 오.
오, 형 너무 잘한다. 어떻게 저렇게 잘 썰지?
우와.
몇 개? 이거 다?
네.
아, 다.
많이 필요하구나.
너무 좋다, 건희야. 그치?
그쵸?
너무 편안하지?
네, 지금 고추 하나 먹을까 싶어요, 지금.
고추? 매울 것 같은데?
드실래요, 형?
너무 맵지 않을까요?
청양고추인가요?
매튜 먹을 수 있어요?
에이, 전 먹죠.
왜?
진짜로? 청양고추인데?
한국인인데.
눈빛이 왜 이렇게 악마 같아요?
먼저 한 입 먹어줄래요?
아이, 형, 형, 먼저 형 드셔야 되잖아요.
형 매운 거 잘 먹어요? 매워요?
매워?
매워요?
형 괜찮아요.
안 매운 거야, 안 매운 거야. 안 매운 거야.
동원이 먹어봐.
동원아, 한 입 먹어봐봐. 된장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요?
안 매운 냄새나. 안 매워.
돈 안 맵지?
안 매워.
돈 안 맵지?
완전 매워?
이거 진짜 매워, 진짜 매워.
와.
와. 아, 진짜 매워요.
어, 너무.
저 또 끝부분을 먹었어. 왜, 왜 이렇게 귀엽지, 너무.
네, 이 정도? 셰프, 이 정도만 될까요?
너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궁금한 거, 매튜.
네.
파스타 면을 삶을 거잖아요.
네.
물을 먼저 끓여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러네요.
예.
역시 그래서 형을 뽑았어요. 아, 이유가 있었다.
매튜 저런 스타일이에요?
아, 너무 웃기다.
자, 보조! 자, 보조해, 보조. 가서 냄비 갖고 오세요. 냄비에다가 물 한 반 정도만 이렇게 찰랑찰랑하게 갖고 오세요.
아, 한 번만. 뭐, 뭐라고요?
아니, 저런 냄비에다가 물을 찰랑찰랑하게 떠오시라고요.
저런 냄비예요?
예, 파스타 면을 삶을 거니까.
먹었던 것 중에 뭐 있어? 먹은 거.
매트 팬케이크.
팬케이크를 제일 잘 만들어요.
또 오트밀죽.
뭐 오트밀죽.
야.
오트밀은 오트밀에 물 넣고 전자레인지 돌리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의심하지 마세요. 맛있어요.
맛있어.
그건 뭐야?
물 받아오라고 해가지고.
어, 우리 이제 그 저쪽에다가. 근데 너 라면 끓여 먹게 왜 그러는 거야?
에?
냄비 좀 큰 거에다 해야 되는데.
냄비 이거밖에 없던데요?
어, 내 이거밖에 없어요?
안에 여기 말고 여기 왼쪽에 열어봐.
없어요.
왼쪽에 열어봐.
기다려보세요. 내가 찾아볼게.
참치요. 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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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조
보조 보조.
이렇게 큰 게 있는데 왜 이런 걸 놓치나? 자, 출동.
보조 보조 죄송합니다.
보조 보조 불 켤 줄 알아요? 이리 와.
형 너무 세요.
아니 네가 왜 나를 <laughs> 가르쳐 주는 거야?
아 너무 세요.
내가 너보다 위, 위야.
아 마이너스요. 아 그래요?
아니 내가 너보다 위라고.
아 맞네, 보조구나. 형 보조 보조고.
넌 보조 보조잖아. 셰프님 물 올렸어요.
네, 딱 좋네요. 꾸준히 잘하면 돈 더 줄게요.
아, 돈 더 받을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돈 더 준대요. 왔다 왔다 재료 왔다 들어와 주세요.
왔다 왔다 왔다.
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조 보조 씨, 보조 보조 씨.
아 예! 보조 보조! 아 예! 보조 보조! 보조 보조!
너무 바쁘시네.
마스.
예, 뭐 할까요?
이거 먼저
예. 이건 뭐죠? 보조 보조!
깨끗하게.
깨끗하게.
You know?
아, I know. 이건데 이거 왜 깨끗하게죠?
더러우니까.
아, 오케이. 면장갑을 줬다.
<laughs> 혹시 그 머쉬룸을 잘라주셨어요?
하세요. 뭐 할까요? 아, 뭐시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제 저기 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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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조. 너 저거 빼가지고 저거 물 끓여야 돼 이제.
저 이거 해야 되는데요. 저 이거 해야 되는데요. <laughs>
야, 너 내 밑에 있는데 누구 밑에서 일하는 거야? 야, 너 내 밑에 있는 애야. 빨리 보조 보조 빨리 가.
상명 하복이야. 가, 가.
이거 하고 할게요.
저 셰프님, 혹시 이거 기성품 쓰실 거예요?
네. 어머.
이런 거 넣고 해서 맛있게 한다는 이게?
저는 페이크한 사람 아닙니다.
오, 오케이, yo.
빼주세요.
빼주세요.
Real?
리얼.
어, 리얼 오케이.
Recognize 일.
어, 냄새 벌써 너무 좋네요.
우와, 너무 좋다.
이거 베이컨 어떻게 해요?
베이컨이요.
네.
잘라주세요.
잘라주고. 근데 셰프는 뭐 하는 게 없네요.
<laughs> 치, 치, 치.
<laughs> 그 남들이 갖고 오는 거 다. 아, 오케이. 자, 보조 보조!
보조, 보조.
동원아 찾는다.
저요?
보조, 보조, 보조!
저 이거 하고 가야 되는데?
자, 보조 보조!
형, 어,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물을, 물을 안 끓였어요, 우리.
아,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동원아!
예!
너 빨리 나와봐.
이경이 형 거.
오케이, 오케이.
아.
Thank you.
야, 너, 너 누구 밑에서 일하는 애니? 너 내가 고용한 애야.
예? 아, 그래요?
야, 너 월급은 나한테 나가는데 지금 너 빨리 와.
이경이 형 월급 더 준대요.
아, 그래?
예.
아, 내가 좀 더 줄게.
일 뭐 하면 돼요? 뭐 할까요?
자, 너 일단 면 준비해.
네.
그 다음에
아, 면 끓여야 돼요.
어, 마늘 타요! 셰프님!
어?
마늘 타요.
어, 셰프님 마늘 너무 많이 타요.
아, 검은색인데?
난 삼겹살 마늘인 줄 알았어.
아, 근데 정작 중요한 건 셰프님은 여유로워.
문제가 있으면 보조의 탓입니다.
어? 내,
뭐래 뭐래?
내 탓이에요.
문제가 있으면 보조 탓.
아, 내 탓이에요?
셰프님 여기 빨리요. 그리고
어, 감사합니다.
가위 좀 주세요.
어, 잠시 기다려주세요.
어, 빨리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마늘이.
와. 어때, 소리 좀 좋죠?
네.
이 베이컨 넣어 어떻게 해요?
베이컨 잘라 넣어야지 이제. 너무 크지 않게 해서, 그쵸?
어, 면, 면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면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야, 자, 보조 보조!
예!
야, 야, 자, 보조 보조!
예!
너 불 안 끄는데 왜 넣었어, 그거?
아, 너 아까 나한테 끌려고 그랬잖아.
아니, 끓고 있어요.
너 아까 나한테 끌려고 그랬잖아. 야, 어디 봐서 끓는 거야, 이게?
아, 웃겨라.
야, 그리고 면 넣었으면 이렇게 돌려서. 야, 너 면 몇 개 넣은 거야?
아니, 면을. 아니, 동원이. 너 이리 와, 보조 보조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맞는 거 아니에요?
여기 서 있어.
어떡해.
아니, 보조 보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저거는 물이 끓고 나서 넣었어야죠.
죄송합니다.
몇 개 넣었죠?
다 넣었는데요.
지금 저거 마늘 양을 봐요. 다 안 들어가니까 내리세요.
예.
저거 일단은 집중해서 좀 보고 계세요.
어, 알겠어요.
근데 마늘 냄새 너무 좋다.
어. 음, 역시 냄새는 좋아.
여기 더 버섯 미연이가 자른 거 있어. 마늘 여기도 있고.
감사합니다.
어. 아니 근데 매튜 씨 간을 안 하시고 느낌적으로 탁탁탁 하시네요. 계량을 느낌적으로 하세요.
이게 P R O.
아, 프로.
예.
야.
레시피도 안 보고 잘한다.
그러니까.
딱 이럴 때 붕붕붕 하고 있을 때 이렇게 넣는 거죠.
아, 붕붕붕 하고 있을 때.
예.
아.
어, 근데 저기 셰프님 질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저, 예.
그 모짜렐라 씨 그거는 요리가 다 됐을 때 위에다 뿌리는 거 아니에요?
아는 게 있어요? 제가 <laughs> 셰프잖아요.
근데 방금 셰프님 치 이랬어요 저한테? 치 이랬다고?
아는 게 있어요? 제가 셰프잖아요.
아, 오케이. 야.
뭐죠, 뭐죠?
뭐예요?
뭐죠, 뭐죠?
아, 네. 아, 다 뜨더라고요?
네.
아, 오케이.
<laughs> 부탁할게요.
아, 오케이.
이제 이제 슬슬 끝난 것 같아요.
너요?
네.
야, 근데 뚝딱뚝딱 매튜가 뭔가를 하네.
으.
오.
역시 그래서 누나 좋아해요.
어머.
<laughs>
그래서 누나 좋아한대요.
언제 간 보실 거예요? 셰프님 지금 간은 안 봐도 되는 거예요?
누나 좋아한대.
언제 간 보실 거예요?
강?
네. 아, 간 말고요, 간이요.
저 치즈 엄청 싫어해요.
예?
치즈를 싫어해요?
네.
맞아요, 치즈 안 먹어.
진짜?
유제품 잘.
근데 치즈 넣으셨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보조 보조가 있잖아요.
아, 나보고 먹어보라고?
진짜 특이하다.
아, 제가 간 볼게요.
손등에서 손등에서 먹으면 언니.
손등하기엔 너무 뜨거울 것 같아.
뭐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왜?
어, 지금 일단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요.
우와, 이 정도면 성공.
아, 나쁘진 않아요.
<laughs> 맛있는데? 뭐야?
맛있어요?
이게 왜 맛있는 거냐?
즐겨봐 E채널.